외래종을 도입을 하면 일단은 종수가 증가하는 거니까 생물 다양성이 증가하는 거 아니에요? 일시적으로는 증가할 수도 있지만 문제는 이 외래종이 우리나라에 원래 있던 종들을 다 잡아먹어 버린다고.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종 다양성이 떨어진다. 개구리 원래 이만하죠? 그런데 이만한 개구리가 있어요. 황소처럼 커. 무슨 개구리예요? 황소개구리요. 피디님 맞췄습니다. <laughs> 황소개구리는 대표적인 외래종이잖아. 원래는 우리나라에서는 뱀이 개구리를 잡아먹는단 말이야. 그런데 황소개구리가 뱀을 잡아먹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생태계 평형을 파괴해버리는 거죠. 황소개구리는 처음에 왜 들여왔을까? 사람이 들여왔거든. 황소개구리 뒷다리가 뭐랑 맛이 비슷하냐면 닭다리랑 맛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피자의 본고장이 뭐야? 이탈리아잖아. 그렇죠? 이탈리아 가면 황소개구리 뒷다리 피자가 있어요. 닭다리랑 맛이 비슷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닭이 비싸니까 이거랑 비슷한 맛의 황소개구리를 그래서 데리고 온 거야. 그런데 많이 먹겠어? 안 먹겠어? 안 먹겠죠. 그렇죠? 안 먹는데. 선생님도 좀 먹기 좀 그럴 것 같아요. 차라리 좀 더 돈 더 주고 닭다리 먹지. 그래서 이제 안 팔리니까 방사한 거야. 방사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이제 이 황소개구리 포식자가 없으니까 우리나라 고유종을 다 잡아 먹어버린다 라는 건데, 요즘에는 황소개구리 때문에 문제가 된다라는 뉴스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죠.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나라에도 황소개구리를 먹는 포식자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제 황소개구리는 우리나라 생태계에 들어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